자, 십이 장입니다. 십이 장은 서비스예요. 서비스는 자, 십일 장은 제품이었고 십이 장은 서비스인데요. 서비스도 제품에 포함이 되지요. 그런데 서비스는 뭐예요? 서비스란 바로 무형적 제품, intangible product란 뜻이에요. 서비스의 사 대 특징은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무형성이죠. 형태가 없어요. 두 번째, 변동성이에요. 서비스는 서비스를 해주는 사람에 의해서 그 사람의 컨디션에 따라서, 아니면 자, 스타벅스 강남점과 스타벅스 종로점의 서비스는 똑같나요? 다르죠. 예. 이런 거는 비록 매뉴얼은 똑같지만 이것에 대한 트레이닝의 수준이 다를 수도 있기 때문에 예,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어요. 이건 뭐 다른 사람의 변동성이기도 하고 아니면 같은 사람이어도 그 사람의 컨디션에 따라 변동성이 일어날 수 있고요. 그 다음 분리를 할 수 없다는 거, 택시기사와 택시 승객을 분리할 수 없고 발마사지 받는 사람과 하는 사람을 분리할 수 없듯이. 마지막으로 소멸성이에요. 소멸성은 서비스는요, 운영이란 게 들어가잖아요. 운영. 운영이란 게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바로 시간성이 있다는 거예요. 시간성. 즉, 그 시간이 지나면 서비스는 소멸하는 거예요. 자, 어젯밤 일곱 시에 출발한 케이티엑스 부산행. 그 기차는 남아있지만 그 편은 없어졌어요. 그죠? 그 편, 그러니까 그 편, 그, 그 시간에 그 편은 없어졌다고요. 자, 어젯밤 케이티엑스 일곱 시 거 오늘 팔 수 있어요? 못 판다고요. 이미 그 시간이 지났으니까. 소멸성으로 때문에 생-, 생겨나는 이슈는 바로 수요와 공급의 이슈예요. 일반적으로 서비스는 공급이, 공급이 정해져 있는 경우가 많죠. 극장도 좌석이 있고 호텔도 객실이 있으니까. 그런데 소멸성 이슈 때문에 지나면 팔 수 없기 때문에 그때그때 팔아야 해요. 극장도 가능하면 좌석을 채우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고 호텔도 객실을 채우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고, 그래서 소멸성을, 소멸성이라는 이슈 때문에 우리는 뭐 일종의 seasonal discount, 비수기 할인, 성수기 할증, 아니면 영화 극장 같으면 조조 할인, 이런 것들이, 예, 이런 기법들이 쓰이지요. 소멸성 관련된 이슈라고 할 수 있겠어요. 간단하게 서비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